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학 일자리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컨설턴트 하선미입니다. 먼저 어려운 관문을 뚫고 한국항공대에 입학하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마도 많은 부분들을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대학 생활에 대한 기대가 크실 텐데요. 반면에 무엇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는 그런 마음 때문에 막연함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항공대에서는 여러분들의 의미 있고 원활한 대학 생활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여러분들의 미래 진로 선택과 취업 지원을 위한 활동입니다. 그 활동을 바로 대학 일자리센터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대학 일자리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설문조사 결과 하나를 공유드릴까 하는데요. 지난 12월에 잡코리아에서 4년제 대학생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언제 진로를 결정했냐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응답자의 48%가 대체로 결정을 했다. 그중 43%가 고등학교 때 이미 결정을 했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 결정을 바탕으로 아마도 진로도 선택을 하고 전공도 결정을 했을 것 같은데요. 반면 결정하지 못했다라고 응답한 인원이 46.9%나 되었습니다. 계열별로 보면 인문 계열이 52% 정도였고요. 이공학 계열이 45% 정도 돼서 가장 이제 진출할 수 있는 경로가 많은 인문 계열 학생들이 좀 힘들어하고 있었는데요. 그래도 크게 계열별로 큰 차이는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대학생들이 진로를 결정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도 생각에 잠깐 잠기셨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사전에 알아야 될 정보가 많고 그리고 고려해야 될 요소도 많기 때문입니다. 먼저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고 선호하는지에 대한 자기 이해부터 시작해서 일의 내용과 환경, 그리고 필요 능력, 미래 가능성까지 다양한 요소들에 대해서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혼자서 독자적으로 정보를 획득하고 경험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직무나 직업은 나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이기 때문에 제대로 알고 신중하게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사리 미래를 결정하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함께 나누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진로 설정과 취업 준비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총 4가지 부분에서 지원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진로 및 취업 관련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나누고 미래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진로 선택과 취업 관련 다양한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직무 체험 및 실무 적용 기회를 확대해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현장 체험 프로그램을 열고 있고 공모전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 진로 및 취업 정보를 획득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전문기관과 협업하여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한 가지씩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1대1 상담 활동입니다. 대학 일자리센터에서는 각 전공별로 전담 컨설턴트를 배치하여 학생 여러분들의 진로 관련 고민을 나누고 있습니다. 진로 설정이나 능력 개발을 위한 방법, 취업 준비까지 맞춤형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1대1 상담을 좀 부담스럽게 생각하시는 학생도 있으신데요. 먼저 사회생활을 한 선배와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겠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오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직무 이해와 취업 준비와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학 일자리센터에서는 크게 진로 역량 개발, 취업 경쟁력 강화, 구직 활동 지원을 위해 다양한 내용과 방식으로 학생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거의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이 학년에 관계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입생 여러분들께 제안을 드리자면 저학년이라도 기업의 직무나 취업 관련 동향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직무 선택에 도움이 될 만한 실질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사진 보이시죠? 학생들의 뒷모습 사진이지만 왠지 모르게 그분들의 열정과 열기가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저 혼자만 느끼시는 건 아니겠죠? 최근에는 프로그램의 목적과 내용에 맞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들면서 학생 여러분들이 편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대해 봅니다. 대학 일자리센터에서 하는 모든 프로그램과 관련 정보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신청도 받고 있으니까요. 홈페이지 주소를 꼭 기억해 주세요. career.kau.ac.kr입니다. 여러분들 쉬우니까 꼭 참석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대학 일자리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렇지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딱 세 가지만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직무 아카데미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장 첫 번째 고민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하지? 이런 생각이 아닐까 합니다. 학생 신분으로서 제일 알기 어려운 부분이 바로 직무의 내용이 아닐까 합니다.
해당 분야의 전문가가 알려주는 살아있는 현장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기회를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2020년에 진행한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인문계와 이공계를 나눠서 전공과 연결된 직무 중심으로 편성하고 있습니다. 2021년도에는 1학년 학생 여러분들의 명단도 있겠죠? 기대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선배 멘토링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유수의 기업에 먼저 진출한 항공대 선배님들을 모셔서 선배님들이 하는 일을 소개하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답변하는 프로그램입니다. 2020년에는 삼성전자, SK, 현대자동차, 대한항공 등 한국 최고의 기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선배님들을 모셨는데요. 참가한 학생 여러분들의 반응도 매우 뜨거웠습니다. 특히 인터넷에서 알기 힘든 현장의 실제 분위기, 자세한 업무 프로세스 등을 파악할 수 있어서 좋았다는 후기가 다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직무 선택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자부합니다. 강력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온라인 직무 멘토링을 추천합니다. 이것은요, 해당 분야에 취업한 학교 선배에게 개별적으로 질문을 보내고 답변을 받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의 알고 싶은 분야를 선택하고 전공이나 기업 등의 키워드를 입력하여 조회하면 관련 분야에 취업한 선배님들의 명단이 나오거든요. 여러분들이 질문하고 싶은 선배에게 멘토링을 신청하고 질문을 하면 수일 내로 선배님의 답변이 여러분에게 도착합니다. 잘만 활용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질문도 구체적으로 명쾌하게 해야지 답변도 잘 오겠죠. 여러분들 많은 활용 바랍니다. 세 번째로 직무 체험 기회 제공입니다. 학기별로 장단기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항공대와 연계되어 있는 기업에서의 직무 체험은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한 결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현장에서 선배님들과 함께 일하면서 기업의 일하는 방식, 업무 프로세스, 직무 내용 등을 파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최근 기업의 채용 흐름이 실무 경험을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직무 선택뿐만 아니라 취업 준비할 때도 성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 네 번째, 신입생 여러분들이 대학 일자리센터 홈페이지만 접속하셔도요, 정말 많은 진로와 취업 관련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먼저 저희 홈페이지 내에 보면 아이콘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우측 상단에 보시면 온라인 취업 솔루션이라는 아이콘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아이콘을 누르시면 뭔가 취업 진로 진단과 관련된 내용, 기업 분석, 직무 적성 검사, 면접 기법 등의 정보를 파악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접속해서 관련 정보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학년 때는 먼저 여러분들의 미래의 진로 선택을 위한 어떤 다양한 정보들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요. 취업 관련 진로 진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아우란트 검사인데요. 이 아우란트 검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적성을 파악하는 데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AI 자기소개서와 면접 절차는 공기업부터 시작되었지만 최근에는 민간기업까지 확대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지금 당장은 필요하지 않겠지만 향후에 인턴 지원이나 입사 지원에 필요할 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의 취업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잡플래닛이라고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 사이트는요, 기업에 입사한 현직자들의 솔직한 근무후기를 알려주는 사이트입니다. 너무 솔직해가지고 저도 가끔씩 깜짝깜짝 놀랄 때도 있는데요. 관심 있는 기업의 근무 환경이나 조건을 파악하는 데 유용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배님들의 취업 경쟁력을 알고 싶을 때 꼭 우리 대학 일자리 센터에 방문해야지 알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생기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학교가 얼마만큼 취업도 잘 되는지 궁금하시기도 할 것 같고요. 그럴 때 우리 홈페이지에 오시면요, 그 자료들을 뭐든지 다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취업 자료실에 들어오셔서 우리 2020년도에 전공별로 취업 진로 가이드북을 클릭하시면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진로 취업 가이드북이 있습니다. 그 내용에 과별 취업 현황이라던가 선배님들의 최근 진출 기업 등의 정보도 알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관련 내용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1대1 상담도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요구에 따라서 전화도 되고 화상회의나 대면 상담 모두 가능하거든요. 상담 시간은 50분이지만 하루에 한 번, 일주일에 5번까지 신청을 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매일매일 여러분들 봐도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언제나 편하게 이렇게 상담하셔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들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는 SNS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다양한 정보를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이 개설되어 있는데요. 팔로우 한 번으로 양질의 정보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무 능력 개발에 관심이 있으신 신입생 여러분들의 팔로우 클릭 제가 꼭 확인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팔로우 숫자보다 훨씬 더 많이 늘어있는 저희 대학 일자리 센터 인스타를 제가 기대해 봅니다.
대학 일자리센터는 항공우주박물관 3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시면요, 다양한 정보지나 잡지, 그리고 인적성 테스트 관련 책자 등도 구비하고 있고요. 1대1 상담도 여기에서 진행이 됩니다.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들의 만남을 기다리고 있으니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학일자리센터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사실 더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신입생께서는 1대1 상담으로 전담 컨설턴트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어 주셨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리고 여러분들과의 만남을 기대하면서 오늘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